어떤 빵?
하영 언니야, 하영 언니가 하영 언니요? 하영 언니가 하영 언니, 하영 언니, 하영 언니, 하영 언니, 하영 언니.
어떤 빵?
와, 신기해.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저는 하영 언니가 추천해준 에그 마요 소금빵.
계란 들어있는 에그마요 소금빵.
그럼 다 같이 동시에 먹어요. 자, 먹어볼게요. 하영 언니가 추천한 거. 짠! 짠!
어떤 빵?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쵸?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그 팬사 당첨 포카래요. 뒤가 너무 웃겨요. 그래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미스터츄. 이래서 그러면 먼저 하기 좀 부끄러우니까 가위바위보 합시다. 진 사람부터? 오케이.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먼저 어떻게 해요? 나이랑 이름이요? 아, 자기소개 이거 새학기 때 하는 거 아니에요?
미리 예행 연습.
어떤 빵?
아, 웃겼어. 저희 이제 좀 친해져볼게요.
아, 저 ISTP예요. 근데 저 F 같아요.
F 같은데?
그쵸, F 같죠? 저 F인가 봐요.
저 100번 해도 인프제. 인프제 막 엄청 착한 사람이지 않아요? 인프제 이상. 저는요, NF제예요. 오! 하영 언니랑 두 개 똑같아요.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좀 문제가 조금 많은데, 아니, 하영 언니가 처음 보자마자 너 T야부터 시작해서 저는 어쨌든 INTP랑 ISTP가 반반 나와요. 그러니까 ITP가 완전 대문자고 NS가 반반이 있는데 자꾸 하영 언니가 하영 팬은 다 F다 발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저 성격 뜯어고치는 연습을 하고 있다. 이건 찐사랑이다. 자꾸 주변 은지팬들, F 은지팬들이 저 때문에 하영 언니가 상처받는다고 다구리를 다구리를 그렇게 까갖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F가 되는 그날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어떤 빵?
나도 너무 배고파. 뭐? 씹어 먹을 수 있을 때 하나 집어넣어줘? 와, 이거 많다.
어떤 빵?
언니 오늘 빵 셔틀 밥 먹으러 가는데 메뉴 추천해주세요.
아, 오늘 빠네 파스타. 한식 먹어야겠다. 김치찌개. 어떤 빵?
아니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 진짜. 보고 싶어서
아니 이게 막 안 본 지 1년이 됐다 이런 게 아니야. 지금 보고 지 한 5시간, 6시간 됐는데.
아니 근데 보고 싶지 않아 진짜. 보고 싶어. 아니 진짜 무대하는 걸 너무 보고 싶어. 언니 좋아요 제발 좋아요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안 해도 돼. 그냥 가만히 여기 앉아서 그냥 구경하고 싶어. 나는 언니가 그냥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생 영상을 그냥 올려주시면 3시간 57분짜리다. 3시간 57분? 보면 돼. 우리가 편집하면 돼. 우리 2차 나오면
우리가 편집해주자. 내 안 사도 돼요. 200만 원 아낄 수 있어.
어떤 빵?
빵! 이렇게
따라라란 빵.
오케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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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나는 예. 하영 언니 진짜 착한 게
편지를 다 받아가지고.
편지 항상 다 받아가지고.
그냥 마음이 너무 일단 따뜻하고.
맞아, 너무 착해.
그냥 내가 이런 사람을 좋아해서 진짜 다행이다.
맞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착하지?
그냥 정말 앞으로 100년만 딱 주고.
100년? 100년이면 잠깐만, 100년밖에 안 좋아한다고?
아니, 100년 뒤면 우리가 나이가 결코 적지 않아. 넌 언제까지 좋아하게? 너 한 150년 좋아하게?
난 영원히 사랑할 거지.
아, 그래, 나도 영원히 사랑해.
영원한 건 없어.
저럴 줄 알았다, 유튜브. 난 영원함을 믿어.
나도 언니들로 인해서 믿게 됐어.
이 사람들이 그걸 믿게 해주는구나.
진짜 믿게 해주는 사람이 여기 있어.
아, 그리고 맨날 그 프롬에 항상 그런 따뜻한 글들을 보낼 때, 아, 뭔가 이 한자 한자를 보내기 위해서 언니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보냈을까. 진짜 언니 다정한 사람이구나.
진짜 뚱뚱한 프로 볼 때마다 막
그리고 사람이, 그리고 솔직히 나는 매년 팬송도 약간 감정이 이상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익숙해질 법도 하잖아, 매년 이렇게 봤으니까. 근데 매년 새롭고 매년 새롭게 그런 어떤 감정들을 느끼고.
이 핑크는 뭘까? 진짜 신기해.
진짜 약간 아, 끝이 뭘까? 약간 이런 상상이 한 번도 안 되죠.
끝을 상상할 수 없게 만드는 사람이야.
근데 그게 나는 되게 그 사람만의 약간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언니 앞머리 있는 게 좋아? 없는 게 좋아?
난 있는 게 좋아. 근데 언니가 관리하기 힘들대. 그러면 나 그냥 언니가 없는 게 더 좋아.
너는? 근데 사실 나도 둘 다 예쁘니까 그냥 언니가 상관없어.
원하는 거
어떤 빵?
아, 그래요. 케이크 맛있겠다. 이거? 그래? 뭔데? 초코 주르르 딸기. 따뜻한 고구마 라떼.
다 고구마야.
이거는 뭐지? 무슨 주르르 초코 케이크? 주르르 쌀 초코 케이크.
주르.
서비스로 주셨다.
긁는입니다.
어떤 빵?
나 거기서 그 은지 언니가 바람기억 부른 게 진짜 너무 좋았어. 그 영상 조회수 1000개 내 거다.
그냥 그날 오하영 얼굴이 너무 귀여웠어.
아, 그날 진짜 얼굴이 미쳤어.
짱구 닮았어 그날.
어떤 빵?
내가 부끄러움 많은데 이제 팬싸 못 갈 거야.
무슨 소리지 이거?
진짜로? 아, 나 근데 진짜 팬싸 못 갈 것 같아. 나 진짜 얼굴이 빨개지고 눈물이 여기까지 차오르고 막 손 벌벌 떨리고.
뭘? 어? 언니가 왜 언니가 막 협박해?
어떤 빵?
난 진짜 그거 키린즈, 그러니까 키린즈 데뷔를 하면 좋겠다. 키린즈 고마워.
고마워. 어디서 망전 졸업부터 하시고 너무 바빠 보이셔가지고 뭐라 바랄 수가 없네.
어떤 빵?
우리 초코 케이크 먹어볼까?
먹어야 되는데.
아, 맞을래?
초코 서비스.
초코 야야.
아, 나 진짜 궁금해. 그 루피 가방에 대체 뭐가 들어있던 걸까?
민. 와우. 아니 근데 그 루피랑 언니가 사신 건가?
몰라. 얼굴은 홍해인처럼 난 백화점 인사로 잘 왔는데 갑자기 루피 가방.
우리 다 같이 그거 사가지고 들고 갈래? 대박 루피 가방? 하영 언니 정보 좀. 패딩 지퍼. 패딩 지퍼. 하영 언니 아닌 이상 금지. 하영 언니 설렐 것 같아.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설레잖아. 그냥 멀뚱멀뚱 있어도 설렐 거잖아.
언니가 안녕하면 이제 기절했어. 소녀 팬들 주거나. 근데 하영 언니가 지퍼 잠가주면 손이랑 발이 막 발발 떨릴 것 같아. 막 달려 달려. 아, 오지 마세요.
아, 괜찮아요. 오지 마세요.
제가 얼어 죽을게. 아, 하영 언니가 좋다.
나도. 아, 나 근데 그것도 웃긴데 언니가 그 프롬 라이브였나? 영양제 챙겨주는 거였는데 예를 들어서 하영 언니가 너무 피곤해. 하영 언니가 너무 피곤해 보인다고 판다가 아닌 다른 팬이 하영 언니한테 영양제를 줬어. 그래서 하영 언니가 그걸 받아갖고 와갖고 다른 팬이 나 이거 너무 피곤해 보인다고 막 영양제 챙겨줘서 그래서 너 너무 생각나더라 이렇게 했대. 그러면 판다들은 그게 질투가 나냐 안 나냐?
난 딱히 안 나.
나도 안 날 것 같아. 난 하영 언니가 걱정될 것 같아.
너도.
얼마나 피곤해 보였으면 다른 아이돌 팬 눈에까지. 반응이 진짜 웃겼는데 질투 안 나? <laughs> 질투 안 나?
근데 언니가 질투를 원하면 질투를 해야지. 해달라면 해줄 수 있어.
아, 나 너무 질투나요.
언니 다른 팬덤이 준 비타민 먹지 마요.
아, 저희가 줄게요. 저희가 챙겨드릴게요.
왜 질투 왜 해야 되지?
바이.
강아지야 강아지.